경기 안산시에서 무인점포를 털고 도망치던 십 대들이 한 시민의 용기 있는 행동으로 붙잡혔습니다. 경비업체 직원이 도와달라고 소리치자 망설임 없이 나섰습니다. 장동건 기자가 보도합니다.
아이스크림과 과자 등을 파는 무인점포에 남성 세 명이 들어섭니다. 키오스크 앞을 서성이더니 이내 망치와 공구를 꺼내 자물쇠를 부수고 현금을 챙겨 가게 밖으로 빠져나갑니다. 이들은 모두 십 대로 키오스크 안에 있던 현금 이십삼만 원을 훔쳐 달아났습니다. 경비업체 직원이 곧바로 출동해 이들을 뒤쫓아보지만 붙잡기에는 거리가 먼 상황. 이때 시민 김행남 씨가 쏜살같이 달려들더니 절도범 중 한 명의 다리를 걸어 막아세웁니다.
소리가 들린 거예요. 잡아주세요. 뭐 이렇게. 차 문을 닫음과 동시에 두 명은 지나갔고 이제 저하고 걔하고 정면으로 맞닥뜨린 거죠.
출동한 경찰은 십 대 세 명을 특수절도 혐의로 입건했습니다.
나한테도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만약 그 가게 내 가게다 그러면 다른 사람이 그러고 갔다 그러면 얼마나 서운하겠어요.
경찰은 범인 검거에 도움을 준 김 씨에게 감사장을 전달했습니다. MBN 뉴스 장동건입니다.